어, 여러분들 그 어, 진동하는 이 그림자, 이 진동하는 그림자의 어, 위치가 어떤 운동을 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뭐 진동하는 그림자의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어, 뭐 얘가 이렇게 진동한다고 했을 때, 뭐 여기서 빛이 이쪽에 비치게 되면 어, 이쪽의 그림자의 운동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제 요 위치는 이게 이제 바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음, 여기 나와 있는 A 그 사인 오메가 사인 세타, 그 A 사인 오메가 t가 되겠죠. 이쪽의 위치는 이쪽 성분에 어떤 운동을 하냐, A 사인 오메가 t가 되고, 만약에 이쪽에서 그림자가 위에서 빛을 비춰서 그림자가 어, 위에서 빛을 비춰서 그림자가 이쪽에서 운동한다면 어, 요 x는 A 코사인 오메가 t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어, 이제 여기서 이제 속도와 가속도는 이 미분해 주게 되면 속도는 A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가 되고, 가속도는 또 미분하면 어, 마이너스 A 오메가 제곱 어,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바로 A 사인 오메가 t가 여기에서 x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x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그러면 이런, 어, 이 단진, 원운동의 그림자의 운동은 대체 어떤 운동이냐? 원운동의 이 그림자의 운동은, 어, 만약에 이 얘가 질량을 가진 물체가 이렇게 운동한다면 얘가 받는 힘은, 어, 엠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요 가속도가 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x니까 마이너스 m 오메가 제곱 x, 어, 요런 힘을 받는 운동에 해당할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변형에 크게 비례하고 복원력을 받는 단진동 운동과 원운동의 정사영의 운동은 어, 어, 이 관계가 있고요. 이 원운동의 정사영의 운동도 이제 일종의 단진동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이제 만약에 용수철이 이렇게 진동한다고 한다면, 어, 용수철이 이렇게 진동한다면 요 힘은 어, 역시 단진동인데 변형의 크기에 비례하는 F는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해서 요 K 값이 어떤 값을 가지게 되냐면 이 K 값이 에, 탄성 계수가 되고 X는 변형의 크기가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어, 요 M 오메가 제곱하고 이 K를 어, 연결을 시키면 K는 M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고요. 이 오메가는 루트 어, M분의 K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오메가라는 게 대체 뭐냐면 오메가는 오메가는 시간분의 어, 각의 회전, 각의 속도죠. 그럼 주기 동안에 이 파이 회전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니까 요 오메가를 여기 대입하게 되면 바로 이제 주기 t가 나오는데요. 그때 이제 주기 t가 어떻게 되냐면 이 파이 루트 k분의 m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예. 어, 질량이 크면 잘 안 흔들리겠죠. 관성이 커서 주기가 커지고, 그 다음에 탄성 계수가 크면 어, 용수철이 힘이 크게 작용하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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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주기가 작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 주기라는 것은 어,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어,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잖아요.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니까 여기서 본다면 얘가 여기서 출발했다면 완전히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까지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 만약에 얘가 가운데서 출발했다면 어, 한 바퀴 이렇게 돌게 되면 가운데서 출발했다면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원위치로 가는데 걸리는 어, 요 시간을 에, 주기라고 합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보다시피 원운동에서 이제 어, 원운동 나왔으니까 약간 복습하는 의미로 이 원운동에서 속도의 방향은 이 접선 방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원운동에서 가속도 방향은 이 속도 변화 방향인데, 속도 변화 방향은 이 가운데로 힘 받는 방향으로 이렇게 봐도 됩니다. 예, 속도가 이 이렇게 변하니까 속도 변화 방향은 움직이는 방향과 수직이다. 그렇게 봐도 되고 그냥 힘 받는 방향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단진동은 이 바로 이제 어, 이런 관계에 의해서 이 주기가 질량이 크면 주기가 커지고 탄성계수가 크면 주기가 작아지는 이 내용을 알아둬야 되고요. 또 다른 진동은 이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용수철에 매달린 물체의 운동, 용수철에 물체가 이렇게 매달려 있을 때도 주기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매달려 있을 때도 주기가 변화가 없습니다. 어, 앞에서 이야기한 주기가 어, 이식 그대로 적용됩니다. 적용되는데 어, 이유를 조금만 생각해 보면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에, 얘가 이제 어, 원래 길이가 이렇게 되는데 물체를 매달면 이 중력 크기하고 어, 탄성력 크기가 같은 곳에 얘는 평형 상태가 되겠죠. 평형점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얘를 잡아당겼어요. 잡아당기면 요 늘어난 길이가 X만큼 더 늘어나게 되겠죠. 이 탄성력은 케이엑스 플러스 엑스 제로로 위로 작용하고 중력은 아래로 엠지로 어, 작용하는데요. 이 탄성력이 더 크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 얘가 이만큼, 어, X만큼 늘어났을 때 얘, 얘가 받는 힘은 어떤 힘이냐면 중력과 탄성력 합이죠. 중력 이렇게 아래로 작용하고요. 탄성력 이렇게 작용하거든요. 근데 엠지하고 케이엑스 제로가 같다고 했으니까 엠지하고 케이엑스 제로가 같다고 했으니까 F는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냥 어 이 평, 어, 눕혀놓은 상태에서 용수철이 진동하는 거와 차이가 별, 어, 없다는 거죠. 주기가 차이가 날 게 없다는 그런 결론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 잠깐만 생각해 보면요. 어, 진폭이 A일 때 한 주기 동안에 이동한 거리. 자, 이 진폭이 A예요. 진동하는데 진폭이 A예요. 그러면 얘가 이제 진동을 한다면 이 중심에서 어, 최대 에, 늘어나거나 압축된 거리를 이제 진폭이라고 하고요. 어, 이걸 진폭이라고 하는데 이게 A라면 한 주기 동안에 이동한 거리는, 한 주기 동안에 이동한 거리는 여기서 출발했으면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어, 얼마인가 여러분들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진폭을 두 배로 하게 되면 주기나 진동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하느냐 이런 이야기인데요. 진폭이 두 개로 변했을 때 주기는 어, 이 파이 루트 K분의 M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 주기는 어, 진폭하고 관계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어, 그리고 진동수는 주기하고 역수 관계가 있거든요. 어, 진동수가 육십 헤르츠다. 일 초 동안 육십 번 진동한다. 한 번 진동하는 데는 어, 육십 분의 일 초 이렇게 되니까 역수 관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진동수 주기가 안 변하면 어, 진폭에 따라서 진동수도 변하지 않습니다. 자, 어, 진폭을 크게 했는데 탄성 계수가 변해요? 예, 말이 안 되죠. 같은 용수철인데 어떻게 변합니까? 그 다음에 최대 가속도, 진폭을 두 배 했다. 이, 자, 얘가 진폭이 요렇게 됐는데 진폭이 두 배가 됐어요. 그러면 늘어난 길이가 두 배 또는 압축된 거리가 두 배가 되면 힘을 두 배 받을 거 아니에요? 힘을 두 배 받는다는 것은 가속도가 어떻게 될 거란가? 그거와 연관해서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으로 하면 이, 자, 어, 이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인 용수철에 사 킬로그램짜리를 매다니까 백이십 센티미터가 됐다. 그러면 용수철 상수가 얼마고 주기가 얼마고 이렇게 물었는데요. 이 주기는 이 파이 루트 K분의 M이 되니까 여러분들 이 주기를 요 질량은 사 킬로그램이니까 대입하고 이 탄성계수만 알면 이 주기를 그냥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탄성계수를 물었어요. 예, 탄성계수는 뭐냐면 이 탄성력은 변형의 크기에 비례하는데 그 비례상수를 탄성계수라고 합니다. 어, 방향까지 생각하면 마이너스 써야 되고 크기만 생각하면 그냥 이렇게 써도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어, 용수철에 사 킬로그램짜리를 매달았을 때 그 힘이 있잖아요. 그 힘이 주어졌을 때, 에, 늘어난 길이가 얼마냐, 요거 따져주면 되는 거예요. 사 킬로그램짜리는, 어, 매달면 중력이 사십 엠지, 사십 뉴턴. 그 다음에 늘어난 길이는 팔십, 백이십이니까, 어, 사십이 되겠죠. 예, 단위 맞춰서, 메타로 맞춰서 영 점 사 메타. 요렇게 대입만 해주면 K가 나오, 나오게 되거든요. 예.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어가세요. 어, 예, 원운동하고 있는 물체가 있는데, 원운동하는 물체가 예, 순간 어떤 이, 위치에서 순간속도, 순간가속도, 어, 순간속도는 접선 방향 되겠죠? 순간가속도는 어떤 점에서 순간가속도는 이 순간속도의 변화율로 따지면 되는데 좀 복잡하니까 그냥 힘 받는 방향, 가운데 방향, 이게 가속도 방향이 되는 겁니다. 순간가속도의 방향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이, 이 엘리베이터가 가속이 됩니다. 예, 엘리베이터가 연직 위로 이렇게 가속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요 주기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늘어난, 요, 요, 매, 얘가 원래 이제 매달려 있을 때 엘 제로만큼 매달려 있었는데 위로 가속되면, 어, 매달, 어, 이 늘은, 이 전체 길이가 어떻게 될까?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요 이제 가속계에서 보면 관성력이 아래로 작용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관성력이 아래로 엠에이 작용한다고 생각하고 이 문제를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위로 탄성력만 있는 게 아니라 아래로 중력이 있고요. 중력 엠지 있고 그 다음에 관성력도 엠에이 아래로 추가되니까 얘가 더 늘어, 더 늘어나겠죠. 예. 그런데 주기는 어떻게 됐냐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주기는 용수철의, 어, 다, 진자에서는 주기는 용수철 상수가 변하든지 질량이 변해야만이 주, 주기가 변하는 거고, 이런 경우에 이제 관성력이 더해져 가지고 이 중력이 변한 것 같은 이런 경우는 주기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어, 요게 원운동하는 물체의 그림자의 에, 운동에서 그림자의 그 변위와 속도의 관계가 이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봐라 그랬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그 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 변위 x는 아까 r sin 오메가 t 또는 r 코사인 오메가 t라고 봤고요. 그러면 어, 속도는 어떻게, 어떻게 되냐면 요 미분하게 되면 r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이 사인 오메가 t와 코사인 오메가 t를 제곱해 주게 되면 일이 되니까 요, 요런 관계. 그러면 x 제곱하고 v 제곱 어, 이렇게 했을 때 하나는 r 제곱분의 일, 하나는 r 오메가 제곱분의 일 해서 타원, 예, 이 앞에 계수가 다른 타원의 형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